안녕하세요, 미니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만든 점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리점토. 물인가? 물일까요? 처음에 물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볼 때 물인 줄 알았어요. 갑자기 볼 때 있잖아요. 뭉친다. 얘가 푸딩 친구가 푸딩 점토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유리액계입니다. 되게 진짜 푸딩 같은 같죠? 그러니까 푸딩, 그러니까 얘를 그냥 푸딩 액괴 아니면 유리 액괴. 아, 유리 점토, 푸딩 점토. 이렇게 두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 뚜뚜들도 너무, 느낌 너무 좋아. <laughs> 비닐 잘 되고 풍선도, 아, 풍선 소리 안 돼요. 얘 소리 때문에 안 할게요. 풍선도 좀 되고 잘 안 터지고, 풍선이 잘 안 터지고, 그 뭐지, 비닐 짱 잘 되고, 그러니까 흐르기도 하고 터지기도 하고. 그 다음 얘도 최근에 만든 건데 솜사탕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얘가 갑자기 만져서 그런데 한 2, 3일 놔두면 여기 다 펴져가지고 이것도 물처럼 보여요. 완전 냄새가 완전 짱 구린데, 아, 액괴 막 이상한 냄새 있잖아요. 시간 지나면 그 냄새가 나는데, <coughs> 얘는 무슨 액괴였지? 무슨 액괴였지? 어쨌든 핸드크림을 넣은 액괴. 아, 2층 액괴입니다. 2층 액괴 보세요. 위에는 점토, 밑에는 액괴. 2층 점토예요. 제가 개발한 2층 점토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해야지 2층으로 이렇게 걸러낼 수 있어요. 이게 아직 3일인가 2일 지나가지고 아직 2층이 안 됐는데 2층 점토예요. 밑에 아까 액괴 보셨죠? 액괴, 위엔 점토. 이렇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신기해요. 자, 비닐 잘 되고 이제 풍선. 아, 맞다. 이게 풍선 한 번도 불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네. 이제 풍선을 얘가 한 번도 불어본 적이 없나? <laughs> 잠깐만요.
난 풍선이 되긴 되네요. 오, 되네요. 그 다음 몰드 대박 선명해요. 완전 선명하고 퍼지기도 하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도 되게 빠른데, 흘러내리는 게 빠르면 손에 많이 묻는다고 하시던데 이건 아닙니다. 손에 묻지 않아요. 묻지 않아요. 이게 진짜 손에 안 묻고요. 자, 랩도 되게 잘 되고 흐르기도 잘 되고 퍼지기도 잘 되고. 최근에 만든 거를 좀 선물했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만든 미니어처. 최근에 만든 DIY 미니어처를 비엔나 소세지 볶음. 아, 얘 진짜 잘 만들었어. 와. 콘치즈. 잠깐만요. 벌레 벌써 퍼졌어. <laughs> 제가 지금 너무 심심해가지고 점토 소개는 제목에 붙이지 않겠지만 댓글에선 점토 소개 붙일게요. 네, 오늘은 물풀 점토를 너무 심심해서 어쩔 수가 없네요. 물풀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여기다 짜주세요. 여기 짜기 싫은데. 왠지 모르게 짜기 싫어요. 짜는 그걸 가지고 올게요. 네, 여기에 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는데 여기도. 그냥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물풀이 지금 네, 이만큼 짜주시고 이만큼 짜주시고요. 얘를 손으로 해도 되는데 손이 아마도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물풀을 이렇게 하셔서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 계속 계속 뭔가 뭉칠 때까지 계속 해주셔야 해요. 자, 그러면 계속 계속 이렇게 해주고 오겠습니다. 뭔가 하얀색이 생기죠? 이게 점토가 점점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얘가 하얀 색깔 생기죠? 이렇게 하면 점점 없어지죠? 없어진다. 지금 얘가 없어졌어요. 자, 물풀 흡수 끝! 물풀이 없어요. 만져보시면. 얘가 다 흡수를 했죠. 다시 이렇게 바르고 다시 이렇게 손에 뭔가 그거 안 한 물풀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지금 옆에 이렇게 떼주세요.
초보자들을 위해 이걸 만드는 거예요. 쉽게 쉽게. 뭐 아는 사람도 많겠죠? 이거 만드는 법. 손에 안 묻어요. 살짝 찐득찐득함이 있는데 계속 계속 만지면 찐득찐득함도 없을 거예요. 굳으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굳으면은 물 나온다. 일단 얘 비닐 돼요. 좀 작아서 그렇지 얘 비닐 됩니다. 자, 이렇게 비닐이 되고요. 그 다음에 흘러내리는 거는 작아서 안 돼요. 흘러내리긴 내리고요. 물도 완전 선명하게 돼요. 완전. 뭐야 얘. 아, 아까 점토소개 안 돼. 자, 이렇게 물도 대박 선명하고 비닐도 완전 진짜 투명해요. 거미줄도 돼요. 거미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비닐도 투명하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얘는 물풀 점토. 이제 우주락 분도 점토를 다음 시간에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